들걸 그랬다. 아씨.
기발 들었는데요? 야, 힐은 내가 충분히 해줄 수 있어.
유성 들걸 그랬어.
야, 도란 방패까지 샀어? 내 힐 안 받을 생각이야?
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?
어? 어떻게 너 못, 못 죽었어?
개새끼.
오케이.
야, 지금쯤 가면은 이제
어. 야, 몰라, 몰라. 아,
지금이야.
마음의 균형이
지금이야?
지금 이 순간.
있답니다.
씨발.
맞기만 했는데?
하지만 한 번 더. 지금 이 순간. 새끼 어디 갔어?
어, 야, 잠깐만, 위에 난리 났어, 지금.
왜 난리 났어?
<laughs> 잠깐만.
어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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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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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, 어떻게 저기서 저럴 수 있지?
자, 우린 가자. 어차피 쟤, 쟤 아이번이야.
야, 그게 아이번이네.
우린, 우린 몰라, 씨발.
와, 씨, 나 몰라.
몰라, 몰라.
알아서 해.
알았어.
마음의 평안을 위해.
그러면 그건 얘네도 마찬가지 아닌가? 지금 내려오고 있냐?
음.
야, 여기, 니가 여기 있어. 어, 오케이.
야, 야, 더블만 하고 빠진다.
어, 어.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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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유, 평. 야, 야, 죽여, 죽여, 죽여.
어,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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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잠깐, 잠깐. 야, 야, 충분해, 충분해, 충분해.
됐어, 됐어, 됐어. 잠깐만, 잠깐만. 브랜드.
야, 걔, 걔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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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아, 이거 맞아, 맞으면 안 되는데.
야, 싸울까, 그냥?
야, 싸워.
어?
야, 이 새끼 죽여.
평온을 즐기세요.
알았어.
이 새끼도 잡았어. <laughs> 마무리해? 어, 개꿀.
어, 난 몰라.
어, 나 몰라. 야, 야, 라인, 라인 땡기자,
몰라.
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.
땡기자, 땡기자. 지금 밀면 우리 좀 오래 걸려.
쟤 스펠 다 썼다.
어허. 야, 스펠 다 있다, 나.
바나나.
바나나.
지금 지네들끼리 존나 싸우고 있을 것 같은데.
아, 잠깐만, 뒤에 저거 뭐야.
야, 지금 난리 났어, 저기.
또, 또 못 잡았다. 제라스 평타 뭐 있나 봐.
요즘 왜 이렇게 제라스 잘 보이냐?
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.
여기 레오나만큼 잘 보인다. 아, 렙업을 했나 보구나. 야, 씨발.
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.
아씨, 탱커 못 먹었어. 어, 야, 저 뭐, 뭐.
어, 씨, 어, 뭐야, 뭐야. 야, 싸움 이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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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움 이겨.
<laughs> 죽어.
아! 안 돼!
아, 이럴 수가.
아, 이 씨발, 언제 왔어?
와, 씨, 상상도 못했다, 진짜.
아, 진짜, 진짜 의식 하나도 안 하고 있었는데.
와, 씨. 미안하다.
아, 씨.
미안하다고 해라, 빨리.
아.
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.
아, 이게 이득 본 거 좀 어떻게 됐네, 또. 아. 야, 이럴 때.